회심 시리즈 열 번째 말씀입니다. 나는 무엇을 믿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나눔 시리즈와 전도 시리즈를 살펴봤고요. 다시 회심 시리즈로 돌아왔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지금까지 총 아홉 번의 말씀을 나눴는데요. 회심의 필요성, 그리고 회심의 근원, 또 회심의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요소 중에 첫 번째가 되는 회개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믿음에 대해서 살펴보는 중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에게 있었던 회심에 대한 경험을 나눌 때에 아마 대부분 흔히 자신이 회개했던 체험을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특별한 회개의 경험을 통해서 내가 그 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굉장히 깊은 통곡과 아픔과 자유함을 체험해봤기 때문에, 이것은 정말 내가 그 전에 없었던 굉장히 충격적인 세계였고 강렬한 인상을 우리 자신에게 남겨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뜨거운 회개가 있다고 해서 여러분, 그 사람에게 온전한 회심이 이루어졌을까요? 여러분, 한 영혼 안에 온전한 회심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러한 회개의 체험과 감정뿐 아니라 반드시 한 가지가 동반이 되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회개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믿음이 필요해요. 여러분, 어느 날 넌 크리스찬 친구나 여러분 직장의 동료가 여러분에게 찾아왔습니다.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을 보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믿음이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믿음이 도대체 뭐냐라고 여러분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믿음을 어떻게 그 친구에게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내가 믿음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어디서부터 어떻게 믿음에 대해서 설명해야 될지 막연한 거예요. 이러한 막연함은 어쩌면 내가 믿음에 대해서 많이 들었고 익숙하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믿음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그 믿음을 계속해서 기억하며 붙들고 살지, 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참된 믿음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먼저 성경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살펴보면 구약 성경에서는 믿다라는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 아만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 뜻은 확고하게 서다, 신뢰하다, 어떤 것을 확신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파생된 단어가 뭘까요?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아멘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믿습니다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자신에게 언약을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 어떻게 했다고요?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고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확고하게 세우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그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서 헬라어로 피스티오가 사용되는데 믿음이라고 번역되고 있어요. 어떤 것을 사실로 인식하다, 어떤 것을 믿고 의지할 만큼 확신을 갖다라는 뜻입니다. 즉 구약에서 사용되고 신약에서 사용되고 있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의 기초, 그 중심에는 뭐가 있냐면요, 관계가 있어요. 관계. 믿음의 대상이 명확하고 그 믿음의 대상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관계 속에서 신뢰와 확신을 누릴 때에 여러분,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그 무엇보다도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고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믿을 수 있고 다양한 믿음의 대상을 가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굽니까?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은 누굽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온 우주와 만물이 생기기 전부터 태초부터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이에요. 온 우주와 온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그 하나님은 여전히 이 땅을 통치하시고 이 땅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 번째 사람이었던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을, 유혹을 받아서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게 돼요. 그 죄는 어떤 결과를 낳았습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친밀한 관계, 연합의 관계를 깨뜨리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인간은 육체적인 사망과 영적인 사망에 놓이게 돼요. 육체적인 사망은 인간은 누구나 필연적으로 겪게 되는 현실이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무엇입니까? 영적인 사망이에요. 이 영적인 사망은 영원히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의 영혼 또한 영원한 죽음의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의 형벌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그 누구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 아무런 소망과 회복이 없는 건가요? 아니요. 오늘 읽었던 로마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주고 계시는지를 너무나 잘 이야기해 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복음이기 때문에 여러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전에 인간의 상태와 모습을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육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연약할 때에, 여기서 연약하다는 것은 인간의 무능력과 무가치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인간이 구원받을 만한 조건과 상태를 전혀 갖지 않고 있을 때에, 그때 우리의 모습은 어때요? 경건하지 않은 자, 하나님을 싫어하고 진리를 거부하고 자기의 뜻과 생각대로 살았어요. 또한 팔 절에 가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어떤 흉악범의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 죄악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남을 이야기합니다. 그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이 거짓과 탐욕과 미움과 교만과 불신앙으로 살게 되고, 로마서는 삼 장에서 모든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서 십 절에 가게 돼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즉 하나님과 이제는 우리의 상태가 원수와 같은 상태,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복종하기보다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는 어쩌면 철저하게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을 만한 모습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거부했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하셨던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오 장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 말도 되지 않는 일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육체를 입고 보내주셨고, 심지어 인간을 위해서 죽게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육 절에 죽으셨도다, 팔 절에 죽으심으로, 십 절에 죽으심으로. 여러분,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를 위해서 왜 죽으셨습니까? 경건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을 위해서, 거짓과 탐욕과 미움이 가득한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자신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원수와 같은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어야 된다면 여러분 선뜻 여러분의 목숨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영화 같은데 드라마 보게 되면 가끔씩 어떤 경우에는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어주는 일이 생겨요. 주인공을 대신해서 희생하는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나라를 위해서, 아니면 많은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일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에서도 의인을 위해서 죽는 것이 쉽지 않지만 가능하고 선인을 위해서 용감히 죽는 자도 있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죄인을 위해서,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사람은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누군가 사랑할 만한 대상이 있거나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생명을 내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상식을 초월하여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무가치한 사람을 위해서, 원수된 사람을 위해서 죽어주셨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진노를 우리에게 돌리시는 것이 아니라 대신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이었던 예수 그리스도께 돌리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대신 지게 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예요. 우리가 종종 십자가로 장식이나 티셔츠, 액세서리, 뭐 목걸이, 귀걸이 등을 사용하다 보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 시대의 문화는 십자가가 그렇게 거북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너무나 너무나 끔찍한 사형의 도구였습니다. 로마의 철학자였, 철학자이자 정치인이었던 키케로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십자가형은 구토가 나올 만큼 잔인하고 불쾌한 처형 방식이다. 십자가라는 명칭 자체를 로마 시민의 몸에서 멀리 떨어지게 하고 로마 시민의 생각과 눈과 귀에 닿지 않도록 하라. 이 십자가의 처형 방식이 너무나 끔찍하고 너무나 비참하니까 그 당시에 로마 사람들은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십자가 처형에 거의 처하지 않았어요. 십자가 형벌을 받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황제에 대해서 반역하거나 극악무도한 죄인을 처형할 때만 사용했어요. 그것도 로마인이 아닌 사람들. 이 십자가형이 확정되면 로마의 군병들은 먼저 죄수를 채찍질했습니다. 이 채찍은 열두 가닥의 가죽끈으로 되어 있었으며 가죽의 끝마다 세 조각의 동물 뼈 조각과 뾰족한 금속 조각이 붙어 있었습니다. 채찍에 맞을 때마다 죄인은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고통, 피가 튀는 고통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패티블룸이라고 부르는 십자가의 가로 나무 막대를 지고 처형장까지 걸어갔습니다. 일반적으로 패티블룸은 길이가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이었고 무게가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이었습니다. 그리고 형장에 도착한 죄인은 발가벗겨지고 죄수의 손목과 발목에 커다란 못을 박아 고정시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 온몸이 무게가 아래로 쏠리면서 숨을 쉬기 위해 몸을 들여 올려야 하는데 엄청난 고통이 따르게 되고 결국에 수시간에서 수일 동안 매달려 서서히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며 탈수와 출혈로 질식으로 죽게 됩니다. 수많은 예루살렘 시민들이 그 모습을 지켜보며 수치를 당하고 사람들의 조롱소리가 들리는 곳. 인간이 가장 피하고 싶은 처형의 방법이 바로 십자가였어요. 그런데 이 끔찍한 십자가를 하나님은 구원의 방법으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그들은 자신이 생각했던 메시아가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지도자로 오셔서 이스라엘로부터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신명기의 말씀처럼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는 자라고 기록했기 때문에 로마의 십자가 처형은 그들이 생각할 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저주고 하나님의 수치예요. 그런데 이러한 저주의 결과로 보이는 십자가를 통해 구원이 임하게 될 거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이성과 상식을 벗어나기 때문에 예수를 그들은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어쩌면 비슷하게 여러분, 세상에 있는 넌 크리스찬들이 왜 예수를 믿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해를 끼친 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도덕, 부도덕한 삶을 산 거나 악한 행동을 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럼에도 사람들은 예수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나의 죄를 위한 구원의 방법이라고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와 무관한 이야기로 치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우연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의 계획과 모략입니까? 아니요. 아무런 죄도 없으신 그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 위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성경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무엇이 이루어졌다고 이야기합니까? 속량을 받았다고 말해요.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속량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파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값을 지불하다, 되찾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단어는 그 당시에 그리스 로마 시대에 노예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값을 지불할 때에 속량이라는 단어로 사용했습니다. 누군가 노예의 몸값을 지불하면 그 노예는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그 값으로 지불해 주셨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 예수님의 속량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속량으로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죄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의롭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근본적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어요. 왜 인간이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방법도 아니라 인간의 육체를 입으시고 죽어야만 했을까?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실 때에 다른 여러 방법들이 있을 수 있지 않았을까? 중세의 캔터베리 대주교였던 안셀무스는 하나님의 이 성육신을 이성적인 방법으로 설명해 보고자 자신의 제자였던 보소와 이 주제를 가지고 깊은 대화를 나눴고, 그 대화의 글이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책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글의 시작은 이러한 질문에서 비롯돼요. 어떤 이유 혹은 필연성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야만 했는가? 다른 인격체, 그리스도가 아닌 천사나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거나 혹은 십자가에 그리스도께서 달리시지 않고 단순히 그분의 의지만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는 없었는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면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는 방법도 말씀으로 이루시면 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니까. 우리도 종종 십자가가 아닌 방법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더 쉬운 방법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을 하게 돼요. 저는 지금도 종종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라 온 세계를 향하여서 스피커를 틀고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고 구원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이 한마디만 하신다면 어쩌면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는 전도와 선교는 아주 쉽게 끝나고 어쩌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 안에 동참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해하기 어려운 성육신과 십자가는, 십자가라는 방법으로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안셀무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죄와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결과 하나님의 명예가 심각하게 손상을 입게 되었다. 하나님의 불순종에 대해 형벌을 내리시거나 자신이 받은 불명예에 대한 보상을 받으셔야만 한다. 문제는 하나님의 불명예에 대한 보상을 그 어떤 인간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한한 존재인 하나님, 하나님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죄를 지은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 죄책을 감당해야 되는 존재 또한 다름 아닌 인간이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딜레마, 인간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지만 인간이 지은 문제이기 때문에 인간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이 딜레마에 놓여 있는 것. 하나님은 이 딜레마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 필요했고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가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는 이 회복이 이루어질 수 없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죄에 대한 대가는 너무나 엄청나서 인간 홀로 그 빚을 졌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그 빚을 지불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하신 한 인격체, 즉 동시에 사람이고 하나님이셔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인격의 연합 가운데에 인성을 취하셔야만 했던 것은 필연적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죽어야 되는 것은 여러분, 수많은 다른 방법 가운데의 한 가지가 아니라 유일한 방법이고 필연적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완전한 방법이고 어쩌면 그것이 전부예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담으로부터 지었던 그 원죄에 대한 책임이 없어지게 되었고, 그 예수로 인해서 우리는 자유케 되고 구원의 길이 열려졌어요. 여러분, 그 누구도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조건과 행동을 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격 미달인 우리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사랑으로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단 하나예요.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셨던 그 예수님을 믿는 것. 그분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위대한 순종을 믿는 것. 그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시고 유일한 길이신 것을 믿는 것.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이미 이루어진 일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이 있어요. 하나는 아들을 믿는 것이에요. 반대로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 아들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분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삼십육 절에 순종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은 헬라어의 번역은 믿으려 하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즉 예수님의 존재와 그분의 사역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것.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고 영원한 죽음과 심판의 형벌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기쁨, 우리에게 가장 소망이 되는 소식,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말씀을 맺으며 권면하고 도전하고자 합니다. 아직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간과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죽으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을 향한 지성적 믿음과 확신의 믿음과 신뢰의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그분께 기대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깨닫게 되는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미 예수를 믿고 이미 예수를 영접한 청년들도 있을 거예요. 종종 청년들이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요즘 신앙이 너무나 메말라 있어요. 지금이 저에게 있어서 신앙적인 슬럼프예요. 누군가는 지금이 어쩌면 그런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결코 녹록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영적인 사이클이 수도 없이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부어질 때는 굉장히 신앙이 뜨겁게 느껴져요. 그런데 어느 순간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급속도로 낙하하여 신앙의 밑바닥에 내려앉는 순간을 경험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영혼이 메마르고 차디찬 영적인 영혼을 스스로가 느끼게 돼요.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 내가 정말 신앙이 있었던 게 맞는지 의심의 마음이 들기조차 합니다. 여러분, 그때에 영적인 밑바닥에서 다시 일어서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있어요. 무엇이겠습니까? 나에게 십자가 복음을 전해주는 거예요. 나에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해주는 것. 여러분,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메말라 있고 지금 내 안에 예수가 없는 나에게 예수를 전하고 나를 전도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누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잘 전해주지 않아요. 여러분의 영적인 슬럼프와 여러분의 영적인 문제 가운데에 그 문제를 위해서 말씀으로, 복음으로, 예수님으로 여러분에게 전해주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그 캄캄한 어둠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것은 나 자신을 전도하는 일이에요. 제가 이번 주에 목회자 한 명을 전도했어요. 누굴까요? 저를 전도했어요. 저를. 저를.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스스로에게 기도하는 가운데에 천천히 천천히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을 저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저에게 전도했어요. 여러분, 복음을 다시금 나에게 전해주고 다시금 나에게 듣게 될 때에 그 복음의 은혜가 다시 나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때로는 전도가 한 번에 쉽게 되지 않아요. 여러분에게 한 번에 복음이 여러분의 영혼을 다시 소생시키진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다시 기도하면서 또 다시 나를 전도하는 거예요. 또 다시 기도하면서 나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또 다시 기도하면서 나에게 이 예수를 전하고 그 예수를 내가 믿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필요한 신앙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임하고 다시 하나님과 화목케 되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한다고 고백합니다. 정말 우리 안에 세상의 다른 것들은 다 없을지라도 여러분, 이 믿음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이 믿음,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치로운 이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시고 생명을 내어주셨던 그분의 사랑의 복음을 여러분이 믿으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